네, 오늘은 지인 가게 끝나는 시간에 맞춰서 파티를 준비했습니다. 아내와 꿀떡이도 함께 했어요. 오늘은 정말 간단한 걸로 하려고 컨셉까지 잡았는데 왜 전 그게 잘 안 될까요? 아무튼 음악 주세요.
I'm staring through your window, looking up at the stars, up at the stars. I'm caught inside a loop where I can get to your heart, get to your heart. Ooh, you're letting your fears take hold, let them take control, and it's making me crazy. If you could only look at me, you know how I feel, know how I feel. Oh, see how much I want it, see how bad I need it.
오, 엄청 빠른데.
You gotta look into my eyes.
엄청 빠르지?
That's how much I want it, that's how bad I need it. You gotta look into my eyes.
요즘 돼지들은 아예 왁싱을 안 하고 털이 하나도 없네.
My eyes are mirrors of my soul. See how much I want it, see how bad I need it. You gotta look into my eyes. Look into, look into, look
이걸 이제 여기다 넣을 건데 이건 PPL 아닙니다. 지금은 안 들어가지만 이따가는 이렇게 쪼그라들어서 쏙 들어가겠죠?
into, look into, look into, look into, look into, look into my eyes. I'm dancing on the tables, trying my best to forget, best to forget. Ooh, that no one coming through the door has your silhouette, your silhouette.
94도에 5시간.
Oh.
신발 벗고.
이거 아빠가 놀까요?
꿀떡이 왔어요.
찬우가 나 말 잘 들어줬어.
진짜?
이거 가로.
아니, 예쁘게 말해야 까주는 거야.
아빠, 아빠 얘 이거 안 빼서?
응? 아빠는 이한이 거 안 뺏어. 아빠는 이한이한테 주기만 하지.
감동.
에이, 뺏어 먹어야지.
좀 뺏어 먹어봐.
에이, 뺏어 먹어야지.
<laughs> 또 해봐.
<laughs> 그럼 자꾸 없어지잖아, 이한이 거.
같이 먹자.
감동. 감동.
고마워.
자.
마스카포네 연유 마누카.
I've been dreaming so much lately.
진짜 맛있다. 이거 연유 마요인데 옥수수에 발라가지고 먹을 거예요. 구워 먹을 거예요.
It's the only thing that saves me. Mm-mm. Hey, I don't know if I told you that I think you're beautiful, and how I can't wait to hold you.
오, good! 이게 어떻게 해도 위로 떠가지고 일단 껍질이 잘 익는 게 중요하니까 껍질이 잠기도록 했습니다.
매운 거 꼭 찍어 먹으면 나의 눈물 나?
응, 눈물 나.
<laughs> 너 매운 거 먹고 울어본 적 있어?
응.
어, 진짜? 언제?
엄마 너에게 매운 걸 준 적 없어.
오징어. 오징어들 안녕.
오징어 보여줘, 오징어.
오징어 보여줘? 여기. <laughs>
아빠 오징어 같아?
응. 아니, 모래요.
아빠는 뭐 같아?
노래요.
노재현 같아? 고마워.
아빠는 멋있어, 귀여워?
멋있어.
난 귀여운데.
맞아, 아빠 귀여워. 아직 잘 모르는구나.
좀 더 겪어봐.
Hey, now look into my eyes. You can use them as a mirror. You're my ticket to paradise. Hey, now look into my eyes. You can use them as a mirror, baby. You're my ticket to paradise. Hey, now everything's alright. We've been longing for each other, and it feels like I'm on cloud nine. Yeah, you pull me up when I'm falling down, and I don't know what.
이제 고기만 포장하면 끝입니다. 갑시다. 꿀떡이도 짐 챙기는 거야?
나도 집 챙겨.
그래, 알았어. 오늘은 뭐 짐이 가볍네.
아빠 거 엄마가 이거 뺏어갔어, 이거.
엄마 한 번만 하면 안 될까?
연아, 이제 까까 그거 마지막이야.
이현아, 여기 봐봐, 보여?
아빠 집.
여긴 지인이 운영하는 카페고 경기도 하남에 있는 카페입니다. 일단 이제 영업이 끝나가기 때문에 손님들이 다 퇴점하고 나면 제가 파티를 시작할 거예요. 일단 제가 좋아하는 맥주 하나 사주고.
Something to buy the yeah.
Yeah.
노꿀딱.
Sunlight that always stays. Dinner by the waterway. It's that sweet life. Raise your cross. Made some dude crack a smile. He asked if I could stay a while. I'm living that high life. Time to catch a flight, but you can make me go. Unlocking all the memories of my new home.
우와!
진짜 맛있겠다.
잘 먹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간편식으로 준비해봤습니다. 간편식이라고 하기에는 자, 오픈하겠습니다.
우와!
우와! 리액션 장인이다, 진짜로.
My heart's in Stockholm. Now I never wanna go home. I left my heart in Stockholm.
거리에서 이렇게 팔더라고요.
오, 너무 너무
거기는 그냥 라면에다 팔아가지고 느끼하겠다 싶었는데, 아니 하이디라오 마라탕이 있지 뭐야.
호랑이.
오늘 마라탕 먹고 싶다 그랬는데.
그니까.
맛있어.
대박인 것 같아 이거.
고기 짱맛.
이거 진짜 잘 어울린다.
완벽.
진짜 잘 어울려.
나도 맛있어.
너무 맛있어?
간도 완벽.
물 완전 딱이었다.
간 완벽.
오,
아빠 요리 잘하지.
내가 만든 것보다 훨씬 맛있는데?
진짜 맛있다. 진짜 잘 어울려.
마라 조합이 너무 좋네요.
근데 왜 마라펀이에요? 마라펀은 마라면이란 뜻인가?
면?
면이 펀이야.
면보다 고기가 훨씬 많아.
삼겹살을 한 2kg인가 3kg 샀어요. 그게 다 들어간 거.
와. 하나가 양이 진짜 엄청나네. 묵직해요. 진짜 잘 어울린다 이거.
그지?
다음 메뉴들은 사실 뭐 다 간식이에요. 옥수수, 고구마, 오징어,
맛있겠다.
오징어,
치즈 뭐 이런 거.
오늘 마라를 먹고 될 줄이야.
창다
안 먹길 잘했다.
그니까.
세번 찬내비가 날 고여 먹으니 하면 내가 아니 해.
옳지. 이한이 콜라 먹었어?
아니 해야지.
아니?
이한아 콜라 먹었어?
사케.
우와.
사케요? 사케?
물 아닌가?
나 얼음물이다. 진짜인 줄 알고 좋아요.
사케 있어요. 있어요?
좋아요, 좋아요.
아 시원해.
나도 시원해.
아, 삼촌한테 감사합니다 하세요.
맛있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한이 누구 닮았어?
아빠.
아빠 닮았어?
누구 아들이야?
엄마 아들.
맞아. <laughs>
이하나 이거 봐봐.
얼큰이다, 얼큰.
오.
진짜 디저트 같아.
귀여워.
오, 완전 맛있다. 토마토 이렇게 먹으니까 되게 맛있다.
토마토는 말씀하시면 더 갈아드릴게요.
여기요.
저도요.
저도요.
내일부터 토마토 안 먹는 거 다 올려.
너무 힘들다.
가는 게 너무 힘들어.
드세요, 드세요. 일단 좀 퍼가세요.
못 퍼가겠는데요?
손 좀 돌리고.
이만큼 떨어뜨렸어. 열심히 가는 건데.
좌절.
그러니까.
진짜 맛있다.
지금 그 순서가 완벽해. 마라에서 토마토로 오는 게.
야, 근데 맛있나 보다. 오.
아, 진짜 맛있다 근데.
다이어트 한 사람들 빙수 대신 먹는.
그니까요. 아, 살 안 찌는 게 진짜 히트다. 갈면서 일단 소모한 칼로리를 다시 채울 수가 없어요. <laughs> 칼로리가 없으니까. 진짜 대박이야. 이거 약간 미슐랭이나 스시 오마카세 후반부에 나왔을 때 반응 엄청 좋아요.
근데 너무 맛있는데요? 진짜 너무 맛있는데?
항상 괜찮아요.
배불러. 끝난 것 같아요. 고기가.
짠.
나 여기 있어.
빨리 와, 이하나.
가면
Not enough time, not enough time. A whole lot of sweat. Trophy wife, trophy wife.
와, 꽃게다.
Running out of time.
내는 엄마.
아, 예.
또 익은 것 같은데? 너는 좀 더 익어. 다짐님이랑 저만 먼저 먹어보겠습니다.
간장게장 같은데 익은 거 맞아요?
맛있죠? 아니, 살이 다 익었는데 마요네즈.
아,
아, 마요네즈가 그렇게.
지금 흐르는 게 마요네즈구나.
어울리네.
전 마요네즈가 다 흘러나올 줄 알았는데 안 흘러나오네요. 뒤집어서 이렇게. 근데 뭔가 게 마요네즈가 딱 섞이니까 예상치 못한 그런 맛이 나오는 게 아니라 그냥 계란 마요네즈를 먹는 맛이네. <laughs> 개요네즈 맛이야. 야나.
응?
너 그거 마요네즈 뚜껑 아니야?
아빠 살림인데 그거?
왜? 에? 안 나오네.
다 대답해주고 있어.
응. 빨개졌다.
맛이 잠깐만요.
알겠어요.
내가
뜨거워요?
구운 오징어 냄새 난다.
진짜 근데 구운 오징어.
음.
맛있다. 짭조름하네요.
맛있다. 아, 진짜 어떻게 귀여운 게 좋은 거라고 생각. 맞아요.
나비 나비. 우와.
와우.
짱 맛있겠다.
이거는 하나씩 들고 가셔서 통으로 드시고.
얘도 앙 먹어볼래?
찜이 더 맛있는 것 같습니다. 찜이 뭔가 내장 보존도 잘 되고 야들야들한 게 그리고 디저트 남았습니다. 이제 오징어랑 고구마 남았거든요.
오징어요?
아니, 고구마랑 옥수수.
오징어랑 고구마요?
와, 진짜 풀코스다.
저는 왜 이럴까요? 이번에는 진짜 좀 가볍게 밖에서 편하게 먹을 수 있는, 손쉽게 먹을 수 있는 것들로 해야겠다.
1부까지 가져왔어.
사실 그것도 가벼운 건 아니지.
배불러 죽을라.
벌써 다 먹었어. 또 뭐 빼먹었다.
뭐 빼먹었다.
쑥갓 마라탕에 약간.
<laughs>
그러니까 마라탕에 초록색 착착 올라가 있었으면 예뻤을 텐데.
그러니까.
한입 한입 다 손질해가지고 딱 먹기 좋은 사이즈로 다 담았단 말이에요. 원래 줄기가 두꺼운 게 있었는데. 아 진짜 바본가 봐.
A buzz on my favorite song is playing in a Broadway bar. Then you walk in, you're all alone, the hottest in the room by far. And you look up and our eyes lock, and my heart falls straight out of my chest, baby. Your lips and your sweet
엘로테라고 멕시코 길거리 간식.
아빠.
그냥 이거 먹어봐.
이래서 유명했구나. 맛있네.
이거 많이 발라서. 이게 진짜 잘 안 나지?
이게 맛있는데?
이거 사기죠?
엄청 맛있네.
이거 사기야, 사기.
오, 맛있어. 옥수수 맛있어.
나도 맛있어. 나도 행복해.
진짜 잘 익었다. 또 뭐가 있다.
하나도 그냥 주는 법이 없으시네.
연유 플러스 마누카 꿀.
요즘 연유에 꽂혀 있나요?
어떤 연유로 제가.
어떤 연유로 연유에 꽂혀서.
연아 웃어!
Angel in the morning light.
오, 안 태우고 잘하는데.
오!
어? 괜찮은데 이거?
고구마 맛이 없을 수 없는 맛.
해야 되는데 이거?
또 줘? 맛있어?
그냥 고구마 좋아하잖아.
오늘 알려드린 거 다 파세요. 레슨하러 다 레슨하러 왔습니다.
팔릴 것 같은데?
사실. 고구마는 더 많이 할 걸 그랬다. 응?
Oh, and I got what you need.
오, 오, 멋있어. 멋진 포인트가 몇 개야? 신발은 빛이 나고 함 사세요.
짠! 아, 너무 웃겨.
함 사세요.
벌써 장가갈 거야?
인사해, 안녕히 계세요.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We'll be everything we want to be. For the rest of our lives. For the rest of our lives, yes, you and me were meant to be. For the rest of our lives, drop your guard.